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다육이들 매일 눈맞춤 한다 해놓고 약속을 못 지켰네요. 제 자신한테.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제일 위 선반 위에 있는 아이들 보러 의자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. 햇살이 엄청 따갑고 날씨가 좋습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니 목이 말라 하는 아이도 있고 아직 건강하게 잘 있는 아이도 있고 또 웃자라긴 했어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, 그래서 보여드리면서 또 계절마다 물 주는 시간이 또 따로 있어서 좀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햇빛이 너무 좋고 따가웠고 햇살이 좋은 시기에는 물을 주면은, 어, 흙이 다 젖어 있는 상태에서 햇살이 좋으면은 흙도 뜨겁고 화분도 뜨겁고 이래서 다육이 뿌리가 익는다고 하지요. 그래서 햇살이 좋은 봄, 여름, 가을에는 물 주는 시기가, 어, 해가 어둑어둑 질 때 햇빛이 없는 시기, 그런 시기에 저녁에 물을 주면 좋다고 하고요. 한겨울에는 또 오히려 물을 아무 때나 주면은 온도가 내려가서 추워서 흙이 뜨거, 차갑고 화분도, 어, 차갑고 이러다 보면은 냉해를 입기가 쉽다고 해요. 그래서, 어, 겨울에는 또 오히려 오전에 햇빛이 비칠 때 따뜻한 시간, 그럴 때 물을 주면 안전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육이들은 또 이렇게 요 아이 로치 물을 몇 오래전에 줘서 한번 자세히 보여 보니 공중뿌리도 생기고요. 이렇게 공중뿌리가 좀 생겼어요. 목이 말라서. 그리고 얼굴도 엄청 오므러들었죠. 전체적으로 쪼글쪼글 하면서. 그래서 지금 햇빛 드는 시간이라 잠깐 햇빛이 좀 없어지면 물을 좀 듬뿍 줘야 되겠습니다. 어저께 제가 물을 너무 굶겨서 <laughs> 좀 실패한 게 있었잖아요. 엘레강스. 그래서 얘도, 얘는 그래도 목대가 좀 굵고 건강하여서 한 이 개월 정도 물을 안 준 것 같은데 장마 오기 전에만 좀 주고요. 그랬, 그랬는데도 아직 건강해 보여서 다행입니다. 그래서 공중뿌리가 생겼으니 좀 좀 지나면 한두 시간 지나면 해가 좀 질 것 같습니다. 그럴 때 물 좀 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 어소금, 정말 처음엔 물 주는 시기가 정말 어렵잖아요. 저 또한 헷갈릴 때도 많았었고요. 그래서 다육이는 밑 잎장들이 음, 물이 고프면 좀 쪼글쪼글해지고 힘이 없고 처지고 이렇게 그렇게 되지요. 그리고 요것도 지금 목이 말라서 신동, 신동도 밑 잎장들이 이렇게 많이 쪼글쪼글해져 있어요. 밑에 뒤 잎장들이랑 또 흙도 완전히 뭐 손이 안, 안 될 정도로 들어가지도 않을 정도로 단단해요. 그래서 얘도 좀 물 좀 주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거 스피, 스파이시, 얘는 정말 처음에 예쁜 아이였는데요. 얘도 물 준 지 오래됐죠. 그렇지만 이렇게 창 종류는 물을 몇 개월 안 줘도 아주 잘 견디는 아이예요. 색감이 우와, 이렇게 오늘은 자세히 보니 생장점에서 너무 예쁜 색감이 나오는데요. 금으로 변하는 것 같은 느낌? 아무튼 이렇게 물 주는 시기가 엄청 중요하죠. 그리고 요거 지젤, 지젤이 잠깐 햇빛 뜨는 곳이지만 이렇게 많이 예뻐졌네요. 그 사이에 끝 잎장들이 이렇게 끝에 색감이 많이 들었어요. 살살 이제 물이 고파오면서 밑 잎장들이 약간 쪼글쪼글해져요. 그래서 얘도 물을 조금 줘야 되겠습니다. 위로 물 줬을 때는 꼭 생장점 있는 부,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돼서 그 물을 수가 있어서 꼭 털어줘야 되는 거, 어, 꼭 좀 챙겨야 되겠고요. 어느 때는 저도 안 줄 때도 <laughs> 안 털 때도 있어요. 요거 프리즘 너무 웃자라길래 여기다 <laughs> 매달아 놨더니 그래도 잠깐 햇빛 든다고 벌써 물이 살짝 들었어요. 그래도 어, 기특합니다. 정성을 들이면은 조금 달라지긴 하네요. 그리고 요거 용월도 엄청 웃자라요. 햇빛을 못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거 김민들레 님이 이렇게 선물로 주신 거 바구니에 이렇게 매달아 놓으니까 엄청 잘 자라죠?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누비노 누비노바, 아이고 얘도 조금 웃자랐어요. 요, 요 부위는, 요 다른 곳은 그래도 짱짱한데요. 그래서 이렇게 잘 견뎌주고 있고, 어, 천대 전금은 큰 변화는 없어요. 근데 많이 물이 고파서 밑 잎장들이 쪼글쪼글쪼글쪼글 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잘 견뎌주고 있고요. 아무튼 뭐 오늘 특별하게 뭐 많이 보여드릴 건 없고, 그리고 크리스탈도 햇빛 부족이라 많이 못 자랐죠. 그리고 저 밖에 있는 아이 꽃대가 많이 저번보다 올라와 있어요. 다음에 좀 활짝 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햇살이 좋을 때는, 어, 물을 절대로 주면 안 된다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 정말 며칠 전 엊그저께 내놨는데 색감이 조금씩 많이 변해 있는데요. 아, 참 매일 자세히 안 봐요. 정말 매일 봐야 되는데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, 아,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어, 염, 염자금 잎꽂이 선물 받았던 거. 와, 저번보다 조금 더 자랐죠? 요거 애기. 이야, 요거 신기합니다. 얘 정말 실패 안 하려고 엄청 신경 쓰거든요. 또 직광 받으면 또 미워질까봐 살짝 드는 여기 선반에 여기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있는데요. 그래도 잘 견뎌줘서 이쁩니다. 이렇게. 아무튼 다른 아이들은 너무너무 웃자라고 미운 애들이 너무 많나요? 뭐 그래도 사랑으로 잘 돌봐야 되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